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김상만입니다. 요즘에 그 투자처 찾기가 굉장히 힘드시죠? 그 대출 규제가 또 심하고 특히나 주거용 부동산일 경우에는 상당히 많은 규제가 들어오고, 그런데 앞으로는 이제 추세가 수익형 부동산으로 이제 진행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도 나중에 낙산해수욕장 바로 앞에 있는 해변 상가를 갖다 소개하려고 나왔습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수변 상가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옛날에는 그 수변 상가 하면은 한철 장사다, 여름 한때다. 근데 이제 패러다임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흔히 말해서 MZ세대라 그러죠. 요즘 젊은 친구들은 여행도 많이 다닙니다. 여름에만 여행 다니는 게 아니라 사시사철 다 여행을 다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수변상가 사시사철 다 장사가 잘 될 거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 와중에 낙산해수욕장 바로 앞에 있는 상가를 분양을 하는데요. 여기서 일하시는 고연아 과장님이 상세하게 설명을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세인트존스양양더스위트 고연아 과장입니다. 저희 현장은 강원도 양양군 주청리 2-9번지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23층으로 들어설 예정인데요. 총 261개의 특화 객실과 함께 다양한 부대시설들도 들어올 예정입니다. 하늘과 바다를 마주보는 양양 낙산 해변에서 가장 높은 23층 루프트탑 풀을 비롯하여 피트니스 시설과 비즈니스 라운지 등이 하이엔드급 럭셔리 부대시설 등이 예정되어 있으며 쿠킹, 아트 등의 다양한 액티비티를 즐길 수 있는 키즈 아카데미 클럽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라 총 층고 8m에 달하는 1층과 층고 5m에 달하는 2층에는 근린생활시설, 즉 상가도 입점할 계획인데요. 저희 세인트존스 양양 상가의 가장 큰 장점은 아무래도 양양 낙산 해변에서 메인 광장이라고 볼 수 있는 중심 상업 광장과 가장 인접해 있기 때문에 상권 활성화의 영향을 자연스럽게 누릴 수 있는 유일무이한 곳이 아닐까 싶습니다. 지금 지도에서 보이는 것과 같이 양양 낙산해변 인근은 양양 개발 사업 시작으로 일제히 철거 중에 있으며 새롭게 깔릴 이 해맞이 길을 중심으로 해서 새롭게 상권이 형성될 예정입니다. 그 중심에 세인트존스 양양 더 스위트가 위치해 있다고 보면 되시고요. 강원도는 연간 약 1,500만 명이 찾아오는 관광객 증가율이 전국에서 1위인 지역입니다. 그 중에서도 양양은 41년 만에 해제된 낙산 도립공원 개발의 최대 수혜 입지이기 때문에 양양 개발 사업이 끝나는 2025년 말쯤에는 자연스럽게 방문객 증가와 그로 인한 지역 가치가 상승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또한 사업지 인근으로 해서 초대형 아쿠아 테마파크를 비롯하여 남대천 레포츠센터와 종합 여객터미널 및 동해 남부선 개발 등의 호재가 포진되어 있기 때문에 그로 인한 관광객 유입과 상권 활성화는 어찌 보면 당연하게 이뤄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세인트존스양양더스위트는 1층과 2층에 위치한 상가도 동시에 분양할 예정이기 때문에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빠르게 상세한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